안녕하세요, 앨리스입니다. 어, 앨리스의 부동산 일 대일 상담을 신청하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상담 신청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은 앨리스의 일 대일 부동산 상담 신청하는 방법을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 데스크탑 피씨에서 신청을 하실 때는요, 어, 네이버 그냥 켜놓고 그 검색창에 행투네라고 검색을 하시면 행투네 카페, 이 핑크색 왕관이 들어있는 로고가 있는 행투네 카페가 나와요. 그 카페를 클릭하시면 거기서 쭉 배너들이 있는 상황에서 제가 하고 있는 강의들이 쭉 나오는데 그 안에서 어, 앨리스허 일 대일 부동산 상담 그 배너를 클릭하시면 밑으로 쭉 내리면 맨 밑에 이 신청 폼이 나와요. 네이버 신청 폼. 그 폼을 제출하시고 이제 송금하시면 바로 제가 어, 입금 확인하고 어, 카톡이나 예, 이메일 보내시면 회신해서 문자를 드리고요. 어, 여러분이 두 번째로 핸드폰, 핸드폰에서 이 신청을 하실 때는 핸드폰에서 일단 네이버 행투네 카페를 찾아서 행투네 카페를 들어오셔야죠. 카페에 들어오시면 어, 카페 들어서 못 찾겠어요 하시면 카페에서 홈, 인기, 마이 구독, 전체 공지가 있습니다. 전체 공지에 따라 들어가면 쭉 넘으면 한 두 번째, 세 번째쯤에 어, 앨리스와 일 대일 상담 접수 중이라는 이런 글이 있어요. 그걸 클릭하시면 똑같이 밑으로 쭉 내리면 폼 제출하는 게 있으니까 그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. 세 번째로 여러분은 솔직히 이 유튜브, 앨리스허 티비 유튜브를 통해서 저를 많이 접하시고 계신데요. 앨리스허 유튜브 제 거 아무거나 클릭을 하셔서 시청을 하시면 그 맨 밑에 이, 이 유튜브의 영상의 제목이 나와요. 그 제목을 클릭을 딱 하시면 그 제목 클릭하면 그 영상에 대한 설명이 쭈루룩이 나오거든요. 근데 조금밖에 안 보이니까 요 맨 끝에쯤에 더보기가 있어요. 더보기. 더보기를 클릭하면 지금 제가 실제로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강의가 쭈루룩이 뜹니다. 지금 뭐 머니 특강을 하고 있다든지, 뭐 부동산 스터디 사 기를 모집하고 있다든지, 서울 지역 분석 모집한다든지, 거기 밑에 보면 앨리스허 일 대일 부동산, 부동산 상담이라는 그 또 그 글씨가 보일 거예요. 거기를 또 클릭하면 아까 그 네이버 카페에 나와 있는 그 신청 폼으로 연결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을 잃지 않고 앨리스허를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예, 감사합니다.